김장 담그실 때 이 세 가지 넣으시죠? 그럼 김치가 맛이 없어요. 저희 명인 시어머니께서 알려주신 김장할 때 몰래 빼는 재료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이
김치명가 며느리가 폭로한 김장할 때 몰래 빼는 재료 3가지는? 김장할 때 몰래 이것들을 넣으면 김치 맛이 떨어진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? 이 정보를 놓치면 1년 내내 김장 망치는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. 화면 두 번 누르고 최신 김장 정보 얻어가세요. 첫째, 설탕입니다. 너무 많이 넣으면 시원한 맛 대신 끈적한 단맛만 남아요. 두 번째, 멸치 액젓입니다. 저렴한 액젓을 과하게 넣으면 김치 특유의 비린맛이 똑 치고 올라와요. 세 번째, 생강입니다. 김치에 향을 더하지만 너무 많이 넣으면 씁쓸한 맛이 돌고 시원한 맛을 해칩니다. 이번 김장 때 혹시 이 재료들을 과하게 넣으시지는 않으셨나요?